시그널은 차갑고 건조한 스릴러 드라마라기보다 사건을 해결하고 소중한 사람을 구하겠다는 인물들의 절실함이 느껴지는 뜨거운 스릴러 드라마였습니다. 물론 스릴러 장르에서 이런 감정적인 부분은 호불호로 갈릴 수 있겠지만 감성적인 한국 시청자들에게는 장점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15년 전 사건을 수사하던 중 실종된 재한과 과거의 상처를 간직하고 있는 해영은 시간을 사이에 두고 무전기라는 물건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재한을 사랑하던 수연이 있습니다. 이렇게 만난 3명의 형사는 공조를 통해 장기 미제로 남아있던 사건들을 해결해 나갑니다. 각 사건들은 모두 등장인물들과 연관이 있는 사건들로서 인물들의 아픔과 사연이 함께 펼쳐집니다. 이 점이 사건에 감정적으로 이입하는 데 큰 힘을 실어줍니다. 가장 핵심적인 사건은 인주여고생성 폭행 사건입니다. 이 사건으로 세 인물의 과거와 현재가 함께하게 됩니다. 재한은 이 사건을 해결하면서 범주의 사건 조작 혐의와 부패한 권력과의 연계를 파헤치려 합니다. 해영은 자신의 형의 억울한 죽음을 막고 진실을 밝히려 합니다. 수연은 이 사건 후 실종된 사랑했던 재한을 찾기를 원합니다. 많은 스릴러 드라마들이 후반부가 되면서 갈등이 너무 쉽고 단순하게 풀려서 힘을 잃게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시그널은 후반부로 갈수록 더 흥미진진해졌던 것 같습니다. 각 사건이 단순히 하나의 에피소드만을 위해 소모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더 큰 갈등을 형성하는 과정이 흥미롭고 재미있었습니다. 무전기로 과거와 현재가 이어진다는 설정이 흥미롭습니다. 여기에는 이성적이고 과학적인 사고가 침범할 틈이 없이 이어집니다. 과거와 현재의 인물들이 소중한 사람들을 구하고 진실을 파헤치고자 하는 절실함이 설득력으로 다가옵니다. 각각의 사건들은 한국 사회에 큰 아픔을 주었던 여러 사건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각 사건들이 인물들에게 주는 상처는 결국 한국 사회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었던 사건들입니다. 드라마는 그 사건들을 돌아보고 해결함으로써 시청자들에게 작은 위로를 건네는 듯합니다.